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주식시장에 상장했던 경매펀드를 높은 수익률로 마감시킨 부동산 펀드매니저 변보균입니다. 오늘 분석할 경매 물건은 경기도 하남시 미사강변 리버뷰자이 백삼 동 이천이백일 호 삼십칠 평 아파트입니다. 오 호선 미사역이 인근에 있고 미사한강공원, 미사강변 초중학교, 스타필드 하남이 위치한 미사택지지구의 쾌적한 오백오십오 세대의 아파트 단지입니다. 강일 아이씨가 인접하여 외곽순환도로, 서울 양양고속도로, 올림픽대로 등으로 출입이 용이하며 도심 내 외곽 진출입이 편리합니다. 그러면 권리분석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본건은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칠삼육일입니다. 경기도 하남시 선동 사백오십오 번지 미사강변리버뷰자이 백삼 동 이천이백일 호입니다. 감정가는 십일억 칠천만 원입니다. 일 차는 유찰되었습니다. 이 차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시월 이십일 삼십 퍼센트 저감된 팔억 천구백만 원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본건은 이 차에 낙찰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건물의 면적은 이십구 점 팔 평이고 대지권은 십팔 평입니다. 미사강변 리버뷰 자이는 총 오 개동 오백오십오 세대이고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칠 년 팔월 이십사일입니다. 본건 경매물건의 최고 층수는 이십구 층입니다. 건설사는 지에스건설에서 시공하였습니다. 해당 층수는 사 개 호수가 있으며 본건 경매물건은 이천이백일 호입니다. 거실에서 바라보는 방향은 남동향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황 조사서상 조사된 임차인 내역이 없다고 나와 있습니다. 시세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사강변 리버뷰자이 백삼 동은 본건 경매물건과 같은 동입니다. 이십구 층의 중층 남동향이 십삼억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구 층의 고층이 남서향이 십이억 삼천만 원에 매물이 등록되어 있습니다. 마지막 백삼 동 이십구 층의 저층 남향이 십삼억 원에 등록이 되어 있습니다. 매매 실거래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칠월에 오 층이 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구월 이십이일 가격 시점으로 동일 평형 기준 평균 시세는 십일억 사천만 원입니다. 매도호가는 십억 팔천만 원에서 십이억 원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예상 낙찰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전문가인 제 의견으론 감정가의 구십칠 퍼센트에서 백이 퍼센트 사이에 낙찰이 예상됩니다. 건물 등기부 현황을 보겠습니다. 이천십칠 년 십이월 팔일 주식회사 하나은행의 근저당권이 말소 기준 권리입니다. 후에 설정된 가압류, 압류 등은 낙찰잔금 납부 시 모두 말소가 됩니다. 그러므로 낙찰자는 인수하는 권리가 없습니다. 이상으로 하남미사 강변 리버뷰 자이 백삼 동 이천이백일 호 삼십칠 평 아파트를 공부해 보았습니다. 내용이 좋았다면 구독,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